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9월 27일 시험후기 시작해 볼게요. Part 1, Question 1 에서는 광고문이 나왔는데 무슨 마켓 광고였어요. 출제된 단어들은 Farmers Market, Farmers에 R 발음 두 개 들어가고 market에서 R 발음 또 하나 들어가고 이런 것들을 살려주셔야 되고요. This Sunday 나왔죠. This Sunday. 이런 애들은 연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this Sunday 이렇게 잘라서 읽지 마시고 연결해서 this Sunday. 그럼 시험에 this Saturday가 나와도 마찬가지겠죠. 연결해서 this Sunday, this Saturday 이렇게 S 발음을 한 번만 해주시면 되고요. Wind chimes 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사진 보이시죠? 이렇게 바람이 불면 딸랑딸랑 소리를 내는 것들을 wind chimes 라고 하는데 시험에서는 어떤 단어 part 1에서는요. 어떤 단어를 봤는데 내가 이 단어를 몰라. 괜찮아요. 이 단어의 의미를 알아야 만점 나올 수도 있는 파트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혹시 모르는 단어면 이 단어 의미가 뭐지? 이거에 집중하지 마세요. 파트 1에서는 단어의 의미 몰라도 말만 하면 됩니다. 말을 잘 하셔야 되죠. 말을 잘한다는 것은 발음, 억양, 강세 이런 것들을 신경 써 주시는 거고요. Wind chimes 라고 합니다. 2번 지문은요. 연설문이었어요. 누가 앞에 나가서 뭐라 뭐라 말하는 그런 연설이었습니다. 나온 단어들은 professional accomplishments가 나왔는데 professional accomplishment 이런 강세가 중요하거든요. 점수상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years가 나왔어요. years라는 단어는 이게 발음하기가 어려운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나 이 단어에서 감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연도, 연 얘기할 때 years라고 하는데 귀를 뭐라 그러죠? ears라고 하죠. 이 두 개의 발음이 달라요. 이것도 시험에 나올 수 있고 이것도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연도를 얘기할 때는요. years 이런 식으로 여 발음이 어딘가에 들어간 것처럼 들려요. 그래서 years, years 이렇게 발음을 하셔야 되고 얘는 있죠. e, ears, ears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연도는 years 그리고 귀는 ears 이렇게 발음을 연습을 해보시고요. 아, 또 요 단어 photography 얘도요. photography 라고 시험에 나올 때도 있고 photograph가 시험에 나올 때도 있고 강세랑 발음이 요거 두 개가 다 다르거든요. 자, 보시면서 설명 들어보세요. Photography, photography.
Photography 하고 타 부분에 강세가 들어가고 photograph, photograph. 제가 지금 약간 오버해서 하는 거고 이렇게 심하게 하는 건 아니고요. photograph, photograph, photograph. 이렇게 앞쪽에 강세가 들어가죠. 또 하나 photography 하고 타 발음 비슷하게 나오고 photo, photograph에서는 to, photograph에서는 to 발음이 나죠. 발음 제가 색깔로 표시해드렸습니다. 빨간색 보시면 하나는 타, 하나는 to에 가깝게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것들은 뭐 어떻게 머리로 기억하는 걸로는 자꾸 까먹고 기억이 안 나거든요. 말로 계속 연습을 하셔서 photograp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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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tograph, photograph, photograph 이렇게 입에 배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Part 1은 오늘 시험이 쉽다 볼 수 없죠. 네, 이렇게 발음, 강세, 헷갈릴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이 꽤나 여러 개 출제가 되었습니다. Part 1 약간 어려웠고요. Part 2 사진묘사입니다. 사진묘사에서는 뷔페 식당 같은 데가 나왔죠. A buffet 하셔도 되고 장소는 a buffet restaurant 이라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버페 식당에 가면 음식을 진열해 놓는 식탁 같은 음식 쫙 있는 식탁 같은 게 있잖아요. 그거는요, food stand 라고 하셔도 되고 food stall 이라고 하셔도 되고 손님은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그들은 그냥 뭐 특이한 행동은 하고 있지 않았고 서 있었고 그 다음에 접시를 들고 있었어요. 서 있다, standing, 접시 들고 있다, holding a plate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직원 여자가 한 명 이쪽에 왼쪽에 있었는데 직원 여자는 그 salad bar 있죠? salad bar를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만들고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정리하고 있다는 뭐가 있죠? Tidying up 혹은 뭐 organizing 요 정도의 단어를 써주시고 tidying up the salad bar 정도로 표현해 주시면 됐었겠습니다. 조명은 약간 특이한 조명, 이렇게 천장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조명 있죠? 예쁜 조명들이 시험에 나왔는데 천장에서 이렇게 매달려 있는 조명은요, lights, 조명이 lights예요. 여러 개면 lights, 여러 개가 나왔습니다. Lights 뭐 하고 있냐면 hanging from the ceiling, 천장에 매달려 있는 요 정도로 표현해 주셨으면 될 것 같아요. Part 3 가겠습니다. Part 3는 옷 세탁에 대해서 출제가 되었고요. 4번 문제. 일주일에 얼마나 자주 세탁을 하니? 세탁할 때마다 얼마나 걸리니? 이렇게 두 개의 요소가 하나의 질문에 들어 있었습니다. 그럼 답변으로 얼마나 일주일에 몇 번 하니에요. 그러면 일주일에 두세 번, 일주일에 세네 번, 하루 걸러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면 빨리빨리 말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하실 수 있으면 하는 거고 almost every day 이런 거는 조금 더 쉬운 답변이죠. 네, 그래서 실수하지 않는 선에서, 그러니까 본인이 자신 있는 선에서 답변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답변입니다. 버벅대거나 멈칫거리거나 한다면 감점의 요소가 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almost every day 하실 수 있겠고 한 번 할 때마다 얼마나 길게 하니에요. 그러면 뭐 30 minutes 아니면 an hour 이런 식으로 답변 빨리 해주시면 되고요. 5번 문제에서는 손 세탁 그리고 세탁기를 사용해서 세탁하는 것 둘 중에 뭘 선호하니 이런 시험이었었는데 손 세탁을 선택을 했을 때 손으로 빨아야 더 깨끗하게 빨아진다. 이런 답변이 나올 수가 있는데 영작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세탁기를 선택을 했을 때 더 편리하다. 시간이 덜 걸린다. 이렇게 조금 더 짧은 문장, 영작하기 쉬운 문장이 뒤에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진심을 답변하는 것이 아니고 만들기 쉬운 답변을 빨리빨리 해주시는 거, 요거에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6번 문제는 세탁기를 우리가 구매를 하잖아요. 세탁기를 고를 때 어떤 요소가 중요합니까? 이런 질문이었고 세 개 중에 하나 골라. 요게 중요하다. 요거를 보고 선택을 한다. 요거를 보고 선택을 한다 해서 세 개의 옵션이 나왔는데 그 세 개의 옵션 중에서 아는 사람이 또 나왔어요. 제가 말씀드린 적 여러 번 있죠. 아는 사람. 그 아는 사람이 친구이건 가족이건 직장 상사이건 직장 동료이건 아는 사람이 시험에 나온다면 그 사람이랑 나랑은 요거에 있어서 취향이 비슷하다. 그 사람이 항상 나에게 솔직한 의견을 줄 거라는 것을 신뢰할 수 있다. 이런 문장 무조건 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험도 마찬가지로 아는 사람, 친구가 나왔는데요. 친구를 골랐으면, 근데 친구가 나오건 가족이 나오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는 사람을 골랐으면 그 사람이랑 나는 세탁기에 있어서 취향이 비슷하다. 그 사람이 나한테 이 제품은 어떤지에 대해서 솔직한 의견을 줄 거라는 것을 신뢰할 수 있다. 이번 시험에도 쓰일 수 있었던 아주 유용한 문장들이었습니다. Part 4. Part 4는 동물원에서 면접을 보나 봐요. 사람들이 이제 이 인터뷰에 참여를 해서 동물원에서 일할 수 있도록 면접이 진행되는 그런 스케줄인데 표 한번 보시고요. 쭉. 자, 이 준비 시간 동안에 어떤 문제가 나올 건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7번 문제는 뭐 항상 나오는 것들 뻔하잖아요. 그죠? 이번 주 시험 7번 문제는 장소 어디냐, 첫 번째 인터뷰 몇 시에 시작하냐 해서 요 장소와 첫 번째 시작하는 시간을 말해주시면 됐었고요. 8번 문제는 현재 직장 이름, 가장 마지막 칸 봐보세요. 현재 직장 이름이 쫙쫙쫙쫙 나와 있는데 현재 직장 이름 4번을 얘기를 하면서 그 회사 나는 마음에 들더라. 거기에서 지원하는 지원자 있지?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사람이 cancel이 됐네요. 보이시죠? cancel된 거는 8번 문제 완전 제일 단골이죠. 그러니까 준비 시간 동안 벌써 아, 얘가 8번으로 나오겠네, 이 정도의 생각하고 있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나의 답변은 actually 사실은 그거 cancel됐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고 9번 문제에서는요. 세 번째 칸 보세요. 직책. 직책 2가 겹치죠. 네, 직책 2. 이 직책에 지원하는 사람들 다 얘기해줘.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직책 2번 여기 있고 직책 2번 제일 마지막 줄에 또 하나 있죠. 그거 두 줄 읽어주시면 되었겠고, 그거 이외에 9번 문제에 나올 수 있는 질문이 또 뭐가 있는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지원자 이름 겹치지 않죠. 그러니까 거기서는 안 나오겠네. 직책 2번이 겹치고, 그러니까 2번이 직책 2가 시험에 나왔잖아요. 직책 1도 겹치는데 두 번째 직책 1은 cancel된 거니까 당연히 안 나오는 거고, 현재 직장 가장 마지막 칸 봐보세요. 현재 직장을 보니까 현재 직장 이름 2, 그러니까 이 회사에서 지원하는 사람이 두 명이나 있는 거예요. 현재 직장 이름 2. 내가 지금까지 면접을 이렇게 경험을 해보고 사람들을 경험을 해봤더니 요 회사에서 온 사람들이 잘하더라. 요 회사에서 지금 일하고 있는 사람 중에 지원한 사람이 누가 있겠니? 해서 현재 직장 이름을 말하며 거기에 포함된 사람들 다 읽어줘. 이것도 9번 문제에 나올 수 있는, 유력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인 거죠. 그런 것도 참고를 하시고요. 자, Part 5, Question 10입니다. Question 10, 기존 유형이 나왔네요. 전자제품 가게에서 e-reader 라는 것이 전자책 같은 거 있잖아요. 그 e-reader를 사면 그거를 담을 수 있는 케이스 가죽으로 된 것을 무료로 준다고 홍보를 엄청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점이 생겼어요. 그 문제점은 뭐냐면 프로모션을 시작하는 것은 내일인데 무료로 선물로 주기로 한 가죽 케이스가 배송이 막 밀리고 그래가지고 다음 주에 온다고. 우리는 프로모션 내일 시작하기로 했는데 그러면 고객들이 내일 와서 너 이거 왜 주기로 해놓고 안 주냐 막 이렇게 complain을 할 것 아닙니까? 그게 문제점이래요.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 이런 문제는 뭐 자주 보이는 문제입니다. 그들의 주소를 받아서 추후 배송해 주시면 돼요. Get their address, 주소를 받고 그 다음에 deliver the product 아니면 deliver the case to their home. 특급 우편으로 by express mail 뭐 이 정도의 표현을 해주실 수 있겠고, 배송해주는 것만으로도 부족하게 느껴지신다면 내일 그 사람들이 방문했을 때 할인 쿠폰을 증정하자. 이렇게 추가적으로. 네, 그래서 해결책을 할인 쿠폰 주자 이걸로만 끝내시면 안 됩니다. 할인 쿠폰을 주자가 유일한 해결책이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 이유는 할인 쿠폰 준다고 내일 그 가죽 케이스 못 받는 게 해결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제시한 문제점에 대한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좋은 해결책 먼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추가로 할인 쿠폰 이런 것들을 넣어주실 수 있는 거죠. 자주 나오는 내용이고요. Part 6 Question 11. 우리가 직장을 구하려면 면접을 보지 않습니까? 그 면접 시 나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라고 강하게 의견을 어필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강하게 의견을 어필을 했을 시 고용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말에 동의하니 비동의하니, 이게 질문 자체는 좀 어렵게 보일 수 있어요. 질문 자체는 강하게 어필을 하면 내가 인터넷을 열심히 찾아봤는데 요런 문제는 내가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파트 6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똑같은 단어가 들어가 있는 똑같은 문제, 아예 동일한 문제 있죠. 아예 똑같은 문제는 출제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나 이 문제랑 이 문제랑 다 같은 문제이다를 알아볼 수 있는 눈, 알아볼 수 있는 능력, 이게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9월 13일 제가 시험 후기 올린 거예요. 9월 13일 시험에서 회사에서 파트너는 그 사람은 경험이 더 중요하냐 아니면 이 파트너의 창의력이 더 중요하냐, 이런 질문이랑 비슷한 질문이라 볼 수 있어요. 왜? 생각 한번 해보시고 제가 답은 말씀드릴 겁니다. 좀 이따. 8월 16일 시험, 8월 30일 시험 후기에 다 나와 있으니까 뭐 보실 분들 보시고, 그 다음에 뭐 9월 6일, 7월 19일, 7월 12일 너무나 많죠. 이런 시험에서 제가 또 표현들 알려드린 게 있거든요. 그 표현들을 쭉 다시 한번 훑어볼게요. 8월 16일, 30일 시험에서 주어는 좀 더 짧은 시간에 많은 것들을 해낸다. 주어는 주로 장애가 생겼을 때 조금 더 쉽게 극복한다. 이런 문장들은 회사 관련 문제, 능력, 실력 관련 문제에 너무나 많이 쓸 수 있는 문장인데 이 문장을 이번 주 시험에도 낑겨 넣을 수 있죠. 네, 자기의 의견을 강하게 어필할 줄 아는 사람은 요게 주어가 될 것이고 그 주어는 시험 질문에서 문법 최대한 베껴서 만드시는 겁니다. 이 자기의 의견을 강하게 어필할 줄 아는 사람은 이거를 자기가 다 단어까지 만들고 그런 게 아니고 질문 안에 그게 들어있고 답변하는 60초 내내 질문은 화면에 떠 있잖아요. 그러니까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사용을 해줘야 되죠. 그러니까 의견을 강하게 어필할 줄 아는 사람은 주로 장애가 생겼을 때 조금 더 효율적으로 극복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식의 의견이 들어갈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9월 6일, 9월 19일, 12일에서 뭐 A는 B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자기의 의견을 강하게 어필하는 것은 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런 문장도 나올 수 있겠고, 이렇게 실제로 문장을 좀 시간을 투자하셔서 만들어보고 생각해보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해보셔야 됩니다. 영상만 보고 딱 끝내지 마시고 이걸 생각을 해보시고 뭔가 풀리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댓글로 물어보시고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고, 이게 질문 자체는 잘 못 보던 질문이기 때문에 까다로워 보일 수 있으나 알고 보니 그 질문이 그 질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난이도, 가장 쉬운 난이도 1, 가장 어려운 난이도 10으로 했을 때 6으로 가야 되나 생각을 했었는데 6으로 가는 이유는 Part 2, 그 사진 묘사가 약간 까다로울 수 있었기 때문에 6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Part 1 지문 읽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봤더니 어려워요. 제가 아까 명시했었던 그런 단어들, 강세, 발음 이런 것들이 정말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제로 헷갈리셨고요. 그래서 난이도 7? 네, 그럼 어저께 시험보다는 조금 쉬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중간 난이도보다는 그래도 높은 편이었다라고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후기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질문 있으시면 꼭 물어보시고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Bye.